예. 자, 지금 이 파트는 아, 우리 율곤 이중재 선생님의 아주 아름다운 문장을 제가 뽑아서 제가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 요번 지금 이제 그, 음, 어, 특별 이제 그 논평에서 어, 그 설명드리고자 하는 것은 태고사에서 바라본 태초의 힘, 물과 빛과 소리라는 제목으로 어, 제가 어, 설명을 하기보다는 어, 율곤 이중재 선생님의 아름다운 글을 우리가 읽어보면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백공은 시간이 없으므로 언제든지 언제인지 알 수가 없고, 백공은 공간도 없으니 어느 곳인지 알 수가 없다. 홀연히 백공이 깨어지고 기가 태어났다. 그것은 태초의 소리이며 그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존재는 아무것도 없었다. 소리는 무극에서 잉태되어 태극으로 태어났으니 음과 양이라 한다. 음이 회전하면서 그 중심에서 양이 솟아나고 양의 중심에서 음이 솟아나기를 반복한다. 아직 물질이 생성되지 않았으므로 시간과 공간의 흐름도 없었다. 처음으로 유무가 생겼으니 유무는 동생이며 생과 사도 도가 비로소 시작되었다. 도에서 신이 태어났다. 그러므로 유무동색 생사도는 신의 이름이다. 음양이 돌아가며 처음으로 유가 있으므로 무가 있고 무가 있으므로 유가 있게 되었다. 유도 있는 것이고 무도 있는 것이므로 빛과 어둠은 비로소 움직임을 시작하였다. 양이 태어난 보상으로 빛이 생겨났고 음이 태어난 보상으로 어둠이 생겼다. 그러므로 만물이 생겨나고 이때부터 시간과 공간이 시작되었다. 이 모든 움직임을 기라 하지만 기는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 것이다. 길은, <clears throat> 기는 만물의 근원이고 물은 생명의 근원이다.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 것이 만물을 낳았으며 물로 시작하고 기로 돌아가는 것을 생이라 하고 기로 시작하여 물이 되는 것을 사라고 한다. 처음으로 옴이란 소리가 들리므로 생과 사와 도는 역사의 근원이 되었다.
태초의 소리 옴은 하늘의 소리 아와 사람의 소리 오 땅의 소리 마가 뭉쳐져 나오, 나, 나온 소리이다. 하늘의 소리는 빛으로 보이고 땅의 소리는 물로서 볼 수 있다. 사람은 물과 빛과 소리로 태어난다. 우주 만물이 물과 빛과 소리에 연연하지 않는 것이 없다. 기로서 우주 만상이 그 조화를 이루니 기는 조물주이다. 사람의 탄생 과정도 이와 같다고 할 수가 있다. 어머니, 어머니 뱃속에서 아기 생명체가 잉태되는 과정을 기철학적으로 살펴보면 먼저 무극이 자라, 자리한 자궁은 백궁이 된다. 자궁벽은 선홍빛이면서 내부 공간은 암흑으로 꽉 차있다. 그 암흑의 공간이 무극이다. 여자는, 여자라는 몸 자체가 음의 기운을 가졌으므로 무극의 본질은 음이 가깝다고 할 수가 있다. 음의 공간에서 양의 기운을 만들게 되면 음과 양이 만나 합쳐지면서 아, 오, 마 소리를 낸다. 음양 합일이 이루어지면 태극운동을 시작하게 된, 되는데 이때 비로소 배아가 생겨난다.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유무동생, 생사도이며 이렇게 아기가 태어나면 그 아기, 태어난 아기는 신이 되고 어머니 자궁을 벗어나 세상에 나오는 소리 사람으로 태어나게 되는 것이다. 이 모든 과정은 기라는 작은 힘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다. 모든 물질은 기를 가지고 있다. 기는 숨쉬는 것이며 기는 움직이는 것이다. 태초의 힘, 그것은 물과 빛과 소리다. 예, 제가 어, 율곤 이중재 선생님의 어, 여러 가지 책들 중에서 가장 아름다웠던 부분들을 제가 뽑아서 지금 현재 이렇게 소개시키고 있습니다. 아, 어, 그, 그동안에 어, 말로만 어, 율곤 이중재 선생님, 공우 강수환 박사님 이야기만 해왔지, 어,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문장이라든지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어, 내용이 얼마나 아주 잘 어, 그 정제되고 어, 적확한 표현으로 어, 감정을 전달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어, 다시 한번 어, 율곤 이중재 선생님의 어, 그, 어, 학문적 업적에 제가 어, 그, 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또 어, 받드는 마음으로 어, 앞으로도 어, 책을 읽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